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델리입니다. 안녕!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완전 여름이 됐잖아요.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일교차가 조금 있어가지고 살짝은 쌀쌀했던 것 같은데 또 갑자기 확 더워져가지고 오늘은 여름 wishlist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wishlist를 조금 늦게 갖고 왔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제가 한동안 물욕이 거의 없었어요. 이제 계절이 완전히 바뀌기도 했고 또 요즘에 이것저것 담다 보니까 물욕이 다 생겨가지고 이렇게 wishlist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이번 wishlist도 w컨셉, 지그재그, 29cm 이렇게 좀 다양한 곳에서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도 되게 재밌고 다양한 아이템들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우선은 지그재그 먼저 들어가 봅시다. 제가 최근에 새롭게 빠진 쇼핑몰들이 조금씩 있거든요. 제가 즐겨찾기한 그런 쇼핑몰들이 정말 많아요. 우선은 어디를 들어가 볼 거냐면 웨더웨더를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거의 도매텍 위주로 가지고 오는 그런 쇼핑몰이거든요. 그래서 모델 컷보다는 옷 상세 컷이 더 많은 그런 곳이에요. 솔직히 이런 도매텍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가격 비교를 해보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그재그의 장점은 또 쿠폰이잖아요. 쿠폰이랑 적립금을 먹이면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어가지고 요즘에 여기서 조금 자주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이너프랑 미엘 제품들을 위주로 보거든요. 이런 좀 프릴이 낭낭한 그런 나스인데 솔직히 여름철에는 티 한 장 입는 것도 정말 좋지만 블라우스 하나만 걸쳐줘도 완전 확 꾸민 듯한 그런 느낌이 돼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블라우스를 조금 더 자주 입는 것 같아요. 프리티 영띵이라는 곳도 좀 유명한 곳이거든요. 근데 이 블라우스도 되게 예쁘죠? 약간 얘는 좀 전체적으로 오버한 사이즈인데 이게 여름에 밑에 치마를 입던지 아니면 슬랙스를 좀 펑퍼짐한 걸 입어주면 되게 분위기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이런 것도 좋아하긴 하거든요. 근데 약간 제 체형이 상의를 너무 펑퍼짐한 걸 입으면 오히려 좀 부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예쁘다. 요거 미엘 주드 블라우스거든요. 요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약간 미엘 제품들이 거의 크롭한 그런 블라우스가 되게 많아서 블라우스 기장이 거의 다 짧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얘도 살짝은 크롭한 기장인데 이게 살짝 펑퍼짐한 느낌이라서 너무 귀여운 거예요. 위에는 살짝 방방한 느낌이니까 밑에는 조금 딱 달라붙는 그런 바지를 입으면 되게 사랑스럽고 예쁠 것 같아가지고 저는 약간 블라우스는 화이트지 이런 마인드라 가지고 그렇다 보니까 이 옷에도 약간 심장이 뛰어요. 너무 예쁜데? 그다음에 제 최근 패션하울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새롭게 빠진 데가 있어요. 여기 오디너리 먼트. 여기가 제작 라인도 되게 괜찮고 제작이 아닌 것도 되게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좀 퀄리티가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제가 새롭게 여기서 구매를 좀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요거 예쁘다. 나시 원피스. 저는 개인적으로 팔 쪽이 살이랑 근육이 좀 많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나시를 단독으로는 잘 안 입고 나시를 거의 레이어드를 해서 입거나 아니면 여름에도 긴팔을 선호하는 편인데 요거 입어주고 겉에 여름 가디건 있잖아요. 그런 거 같이 매치를 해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 왜냐하면 모델분이 되게 말랐기는 한데 이 가슴 부분이 살짝 뜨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도 살짝 넉넉하게 나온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되게 너무 짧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상체가 마르신 분들은 조금 큰 핏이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여기 윗부분이 뜨는 거 보니까 조금 널널하게 나왔네, 이거. 부유방 같은 거 커버도 되게 잘 될 것 같아요. 이 블라우스도 되게 귀엽다. 얘는 전체적으로 브이넥으로 파여있는 그런 블라우스인데 얘도 좀 널널하게 나온 느낌? 그럼 너무 귀여운데 얘도? 이 코디 진짜 너무 귀엽잖아요? 저 약간 요즘에 핑크 색깔 카고 팬츠 있잖아요. 그걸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약간 여름에 좀 비 올 때 입어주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좀 여러 개 알아보고 있는데 이 코디 너무 귀엽다. 완전 여름 휴양지 갈 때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블라우스도 팔 기장이 엄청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아가지고 딱 날씬해 보이는 그런 핏일 것 같아요. 킨다 베이지도 약간 기본템 이런 거 구매하기 되게 좋거든요. 좀 모던하고 심플한 느낌 좋아하신다면 되게 좋아할 것 같고 이게 저는 살짝 나띵리튼이랑 좀 비슷한 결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나띵리튼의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킨다 베이지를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살짝의 포인트가 있는 걸 좋아해서 여기도 진짜 심플한 거 구매를 하고 싶을 때 많이 구매를 하는 편이고 제가 작년에 여름 셔츠를 여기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너무 잘 입었어요. 이거 예쁘다. 이런 살 안타템 서머 티셔츠인데 약간 이런 게 진짜 예쁜 거 찾기가 은근히 어렵거든요. 뭔가 저렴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 그래가지고 뭔가 적당한 느낌을 찾기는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거 예쁘다. 저는 여름철에 긴팔 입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그재그는 요까지 한번 보고 이제 W 컨셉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W 컨셉은 일단은 모자를 먼저 볼 겁니다. 어디 거냐면 기준이라는 곳의 모자거든요. 기준이라는 곳도 좀 유명한 그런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여기 모자가 예쁜 게 너무 많더라고요. 미국의 여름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제가 이번 시즌 모자를 태켓 아니면 여기서 구매를 하려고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여기도 너무 예쁜 게 많아. 근데 이 중에서 어떤 거를 구매를 하고 싶냐면 요거 SPF 50 PAP 뿔뿔뿔. <laughs> 요게 뭔가 문구만 보면 살짝 웃긴 포인트인데 이런 색조합이 너무 예쁘고 제가 이런 화이트 모자가 아예 없거든요. 거의 베이지 아니면 배색 그런 게 많아가지고 요거 하나쯤 있으면 여름철에 되게 잘 쓸 것 같더라고요. 태켓도 아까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태켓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도 약간 미국의 하이틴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제가 여기서 티를 구매를 했었는데 너무 잘 입고 있어가지고 여기도 보면 약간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게 뭔가 힙한 느낌이고 이거 하나만 써도 좀 꾸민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약간 티켓은 이렇게 보는 것보다 실제로 착용샷을 보는 게 훨씬 예뻐요. 이거 인스타에서 인플루언서 분들이 착용한 거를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서 구매를 한다면 어떤 거를 구매를 할 거냐면 여기서는 요거 네이비 캡 요게 예쁘더라고요. 어차피 색깔이 안 겹치니까 둘 다 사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여기서 티를 샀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티를 진짜 너무 잘 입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여름 반팔티로 추천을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하울로 보여드리기에는 제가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아마 이번 하울에선 좀 제외를 할 것 같고 이게 티 로고 자체가 되게 심플한 느낌인데 막 엄청 심플하진 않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딱 이거 하나만 입었는데도 뭔가 멋스러운 느낌이고 이게 티도 되게 짱짱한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너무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진짜 기본 티로 꼭 샀으면 좋겠어요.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레이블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약간 디자이너 브랜드 중에서도 제가 진짜 방앗간처럼 드나드는 곳이 몇 군데 있거든요. 다들 아시겠지만 레이브도 그중에 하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전에도 레이브 반팔을 하울에서 하나 보여드렸었는데 이번에도 또 예쁜 게 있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반팔 니트거든요. 제가 어저께 더현대 갔다가 요걸 피팅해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당장 구매를 하려고 했으나 솔드 아웃이었다. <laughs> 아쉬운 마음에 일단 재입고 신청을 했는데 여기 이런 혼합 짜임으로 되어 있는 그런 니트거든요. 근데 기장감도 엄청 크롭한 느낌이 아니고 딱 스탠다드한 느낌이라서 너무 괜찮았고 이게 이렇게 보면 그냥 핑크색인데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뭔가 포인트가 없고 근데 이거 실제로 보면 훨씬 예뻐요. 실제로 보면 연핑크에 약간 노란색도 섞여있고 좀 다양한 색들이 섞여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유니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 딱 입었을 때 멋스러운 느낌도 살면서 얼굴도 확 이렇게 밝아지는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름철에 입기 좋은 그런 시원한 느낌의 니트라 가지고 너무 예뻐가지고 사고 싶었는데 살 수 없었다. 이제 29cm로 넘어가 볼 거예요. 29cm에 제가 담아놓은 게 진짜 많거든요. 왜냐하면 29cm가 할인을 좀 파격적으로 많이 하기도 하고 뭔가 W 컨셉이 조금 더 비싼 느낌이라서 엔간하면 다 여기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우선은 실버 아이템들 먼저 볼 겁니다. 실버 아이템을 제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어떤 가방을 살지. 제가 지난번에도 실버백을 한 개 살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아직도 고민을 하고 있어서 못 샀다. 우선은 요거 히어리 제품도 요즘에 좀 핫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약간 히어리 제품은 제가 원하는 그런 디자인은 아니긴 한데 뭔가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얘는 끈 자체가 이런 쇠구슬이 이렇게 달려있는 그런 느낌이고 약간 로고 자체가 네잎클로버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냥 크로스백으로 매주면 좀 귀여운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약간 미니백에서 조금 더 살짝 더 많이 들어가는 그런 느낌으로 매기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두 번째 후보는 아틀리에 파크 겁니다.
근데 아틀리에 파크 제품은 일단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살짝 알죠? 그 미니백 같은 거를 메고 싶은 그런 느낌도 있어가지고 최대한 좀 작지만 수납 공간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거를 사고 싶단 말이에요. 얘도 뭔가 그런 느낌일 것 같아서 골랐는데 생각보다 좀 큰 느낌? 저는 또 숄더백으로 이렇게 후루룩 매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게 끈이 듀얼로 돼 있어가지고 일반 끈으로 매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 저 체인 있잖아요. 저것만 이렇게 해가지고 매도 예쁠 것 같아요. 또 이게 29cm에 있는 건 아니지만 미니뮤트. 미니뮤트가 좀 실버의 근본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브랜미니. 제가 이 브랜미니를 진짜 계속 갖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저는 원래 이거를 구매를 하면 실버 말고 그 버터 색깔 있잖아요. 그거를 구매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실버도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이게 후기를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안에 수납이 되게 잘 된대요. 그리고 솔직히 미니백 치고는 좀 비싼 가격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 뭔가 좀 오래 멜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이게 한철 유행 이런 느낌이 아니다 보니까 너무 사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카인드 카푸어 제품, 요 제품 요것도 완전 미니백인데 제가 이거 실물을 봤거든요? 근데 실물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이것도 약간 진짜 미니백, 마이크로백이라 가지고 여기 안에 그냥 에어팟, 립 한 개 그 정도 들어가는 그런 정도라서 약간 얘는 서브백 느낌으로 매야 될 것 같아요. 미니백을 살 것인가 아니면 아예 좀 큰 걸 살 것인가. 근데 가격적인 면으로 보면 솔직히 요 미니백이 11만 원인데 아틀리에 파크가 16만 원이니까 그냥 5만 원 더 주고 큰 거를 사는 게 낫지 않나 싶기도 하고. 그다음에 망고매니 플리즈. 제가 또 새롭게 눈독 들이고 있는 그런 곳인데요. 망고매니 플리즈도 약간 feminine한 느낌? 그런 느낌의 옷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보다가 또 너무 제 스타일인 옷이 있어가지고 요거 서머 셔츠. 저 정말 셔츠 좋아하죠? 저 약간 요런 살 안타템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살짝 크롭한 느낌의 기장인데 이게 너무 약간 헐렁헐렁 느낌도 아니고 좀 각이 져 있으면서 편하게 입기 너무 좋은 그런 셔츠인 것 같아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되게 깔쌈하게 입기 너무 예쁘죠? 그래서 요거랑 던스트 바지랑 같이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진짜 사고 싶다. 저 약간 여름에도 긴팔 긴 바지 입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너무 예쁘잖아. 어떻게 이럴 수가. 약간 휴양지 갈 때 입기도 너무 괜찮을 것 같고 직장인 분들은 오피스 룩으로 입기에도 되게 괜찮은 디자인이라 가지고 너무 괜찮아요. 여기 망매니가 진짜 예쁜 게 너무 많아. 생각보다. 또 기본 티도 있거든요. 요거 진짜 직장인들 기본템으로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저도 U넥보다는 저는 스퀘어 넥이 더 어울리는 사람이거든요. V넥이나. 뭔가 요거 그냥 일반 티인데 요거 한 개만 걸쳐줘도 좀 신경 쓴 느낌이 들 것 같아가지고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던스트를 들어가 봅시다. 던스트도 약간 기본템, 기본 티, 기본 블라우스 이런 게 진짜 예쁜 게 많은데 저 여기서 너무 귀여운 바지를 발견했어요. 제가 지금 카고 바지를 찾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게 너무 예쁜 거지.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감이랑? 그리고 카고 바지를 사기가 살짝 좀 망설였던 게 특히 여름 바지를 고를 때 잘못하면 너무 펑퍼짐한 느낌이라서 오히려 전체적으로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좀 슬림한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뭔가 더 날씬해 보이는 느낌도 들 것 같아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컬러감도 너무 예뻐. 약간 이런 핑크 카고 바지가 잘못하면 살짝 탁할 수도 있는데 이건 절대 탁한 느낌이 아니고 너무 예쁜 핑크색이라서 너무 눈이 뒤집어지더라고요. 너무 예쁘잖아. 그럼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나요? 이번 위시리스트 영상을 제가 생각보다 너무 늦게 가지고 와가지고 약간 여름 하울을 6월 중순쯤에 가지고 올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하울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 위시리스트 영상을 먼저 보여드리는 게 저의 좀 관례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한번 찍어봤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